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예배하는 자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남유다의 왕 아비야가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 때 군사적 전력의 차이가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습니다. 자기의 전술을 믿고 군사력을 믿었던 여로보암에 맞서 아비야는 여호와의 언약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과감히 과거에 하나님의 언약을 무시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반란을 일으킨 여로보암의 불의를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고 강력히 말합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의 군대는 막강하였고 남유다를 포위한 상황, 유다 사람들이 여호와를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치심으로 약 오십만 명의 병사들이 죽게 되며 여로보암 역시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게 됩니다. 그리고 아사가 왕이 되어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은 평안을 누리게 됨을 말합니다. 역대기는 아비야의 전쟁 기록에서 전쟁의 승리가 하나님만을 신뢰하여 승리한 왕으로 묘사하지만 열왕기에는 그를 악한 왕으로 결론 내립니다. 하지만 역대기는 그런 왕도 한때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했음을 보여주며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신뢰할 때 형통이 허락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금 언약은 다윗 언약을 지칭하며 하나님과 다윗과의 언약이 소금처럼 변하지 않음을 말합니다. 소금 언약이란 민수기 십팔 장 십구 절에 등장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말할 때 부르는 명칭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매일매일의 삶이 예배가 되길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할 때 형통을 주시는 하나님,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길 원하시는 하나님, 여호와만을 의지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비야와 여로보암의 전투는 수적으로 질 수밖에 없는 전투였습니다. 하지만 아비야는 누가 이 전쟁의 강자인지 알고 있었고 남유다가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알고 있었습니다. 아비야가 그렇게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남유다의 삶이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예배자의 삶이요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며 우리의 머리가 되시는 분임을, 우리의 삶에 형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승리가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한 결과임을 말합니다. 아비야의 승리는 예배의 승리였습니다. 다른 것을 예배하지 않고 세상을 예배했던 북이스라엘을 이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위기 상황, 아비야는 다윗 언약이 생각났기에 그는 이길 수 있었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위기 상황, 세상이 생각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생각나길 소망합니다. 세상 앞에 세상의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갈 때 세상이 이기지 못할 큰 힘 허락하실 줄 믿으며 말씀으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는 용기 있는 담대한 믿음 허락하길 소망하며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예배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에게 평안과 승리를 얻게 됨을 알게 되었으니 예배를 포기하지 않고 다른 것을 예배하지 않으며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삶 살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